네.
누구나 알고 누구나 매매를 하고 싶지만 사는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 김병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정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전에 저희가 찍었던 세 종목에 관해서 다시 한번 브리핑을 하고 또 문의들이 많으셔서요.
네. 네. 네네. 예. 너무 많아져가지고요.
너무. 네.
리뷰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레고켐바이오부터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 원인 좀 어떻게 되죠?
네네.
원인이?
수급이죠.
수급.
네, 수급입니다.
네.
네. 무슨 재료가 있고 영업이익이 있고, 그렇죠? 뭐 앞으로 흐름이 어떻고 미래의 실적이 어떻고 뭐 많이 많지만 본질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야지 올라가기 마련이고요. 그게 사는 게 개인이 사서는 뒷심이 없어요.
네.
말 그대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 좋지만 한쪽에서 물량이 대량의 매수가 하루 종일 들어오게 되면 종가 관리까지 되면서 캔들 위치가 상당히 좋게 되면 또 내일 아침까지도 갭상승을 움직일 수 있고, 아무리 내일 뭐 갭상승의 음봉이 빠진다 그래도 떨어진다 그래도 밑에서 지지 캔들이 올라오는 이평선 하단에 대기 매수가 붙기 때문에 하방 경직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좋죠.
네. 네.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 지난주에 영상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기관들이 계속 레포트를 너무 네, 레포트를 계속 나오는데.
네네. 네네. 남발하죠. 근데 남발하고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뭐 이게 영업적인 레포트다 아니면 뭐 매도를 하기 위해서 그 레포트라고 보시는 시각도 있지만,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ADC 기술을 채택해서 움직이고 코로나 다음 세상을 위해서 준비하는 전 세계 메이저 제약사들, 바이오 회사들은 ADC 기술을 채택한다는 그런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지금 뭐 이뮨메디틱스라든지 시애틀 제네틱스 아니면 뭐 몇몇 회사들, 미국에 있는 회사들은 25조, 4조, 5조, 일본의 다케다 같은 경우에는 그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 과거에 4천억, 영국에 있는 바이오 회사도 4천억에서 5천억 기술 이전을 계속 해가고 있고 앞으로도 기술 이전이 가능한 회사에 레포트가 나온다.
네.
임상 2상, 3상 돌입해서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회사는 올라가다가 그 기대감이 꺼지게 되면 대량의 매도가 나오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셀은봉을 맞게 되는데, 기술 이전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수익을 얻고 milestone이 들어온 회사들은 검증을 받은 회사라 가지고 레포트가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이오를 보는 관점을 이렇게 생각해요. 대학교 나오면 빨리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네.
임상 2상이 되고 3상이 돼도 기술 이전을 못하고 계속 그 임상을 계속 돌입한다는 거는 기본적인 기술 이전의 목적으로 그 임상을 거쳐가지고 수많은 자본이 들어가는데 라이센스 이전을 하지 못하면 뭔가 찝찝하잖아요. 그렇죠.
네.
신라젠을 욕하는 건 아니고 다른 펌하는 건 아니에요. 과거에 너무 우리나라의 잘못된 사례를 통해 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바이오를 보는 관점 자체를 이제는 기술 이전을 목적으로 과거에 기술 이전을 했고 지금도 가능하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바이오에서는 제일 바람직한 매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레고캠 계속 홀딩 관점이죠?
네, 홀딩이죠.
네.
만약에도 오늘 수급이 들어왔고요.
네.
내일 갭상승이 음봉이 나더라도 하방에서 따라오는 5일선과 21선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음봉 다음에 양 패턴으로 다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홀딩 전략이 맞습니다. 오해 마세요. 뭐 씨젠 교주다, 무슨 씨젠의 지직 직원이다, 뭐 씨젠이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무슨 음봉이 나오면 뭐 걱정이 안 되냐, 뭐 이런 우려 섞인 이야기도 하는데, 자, 맞습니다.
<laughs> 네.
맞는 틀린 말은 아닌데 주식을 보는 관점 자체는 저희는 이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고요, 트렌드고 미래 실적, 앞으로 나오는 실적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유례없는 실적이 나오고 있고 전 세계 1등입니다.
네.
이런데 저번 주에 금요일날 우리가 추석 지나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VIP 회원님들한테 매수 추천 또 드린 이유가 의미 있는 이평선의 상단에서 이평선 수렴하는 자리에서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다는 것은 또 다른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2개월에서 3개월 가까이 박스권에서 지금 흐름 자체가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자리에서 수렴을 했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상단을 노릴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해서 보내드렸고요. 겨울입니다. 오늘 엄청 춥죠.
어우, 아침에 너무 추웠습니다, 저.
네, 코트를 빼서 입을까 말까 할 정도로 추웠는데요.
네.
우려 섞인 이야기지만 제2차 팬데믹, 이게 준하는 감기도 걸리면 큰일 나는 세상.
네.
감기 걸려가지고 콜록콜록 기침 나고 열나게 되면요, 요즘에는 주위에서 멀리 하게 됩니다.
네.
사람이 있는 사이에도 못 가고요. 대중교통도 못 하고 가족들한테도 미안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단키트는요, 기본이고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 차후에는 집에서도 그 진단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키트까지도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씨젠은 넘버원이거든요.
네.
다른 진단키트하고 흐름 자체가 좀 틀려요. 무슨 말인가 하면 주도주잖아요. 주도주.
맞습니다.
다른 종목하고 틀리게 주도주는 수급이 몰리게 되고 다시 한 번 더 테마가 형성된다 그래도 주도주가 먼저 가고 1등이 먼저 갑니다.
어쨌든 저희가 씨젠을 계속 트레이딩 관점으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 수급이 외국인과 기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개인들 많이 팔았는데, 네.
네네. 네네. 예. 예. 아, 뺏겼죠. 뺏겼다고 봐야죠. 그렇죠. 좀 아쉽습니다. 예, 개인들이 좀 많이 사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셔야 되는데, 저번 주에 수렴한 자리에 저희 VIP 회원들은 기본적으로 물량 다 들어갔고, 오늘 같은 날은 홀딩해야 되고요.
네. 네.
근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매수 자리는 없어요. 매수의 관점이 아니라 음봉 자리라든지 아니면 이평선 5일선이 따라오는 다시 한번 밑에 꼬리가 나오면 다시 한번 더 매수의 관점을 보되, 다시 매수 자리가 볼라 그러면 밑에서 따라오는 5일선 자리에서 음봉인데 그 음봉 길이가 많이 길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장중에 수급을 확인하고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섣불리 오늘 자리 못 사신 분들이 내일 아침에 갭상승이 난다 그래요. 따라가시게 되면 물리게 됩니다.
네.
물리게 되고, 저희 이제 VIP 회원님들 동일한 거예요. 자, 30만 원 상단 자리에서는 일단은 어떻게 끌고 갈지는 양봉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대응의 관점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 VIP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도 30만 원 상단에서는 캔들의 위치와 캔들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끌고 갈 건지 아니면 또 팔고 저점에 살 건지 이런 거는 제가 시그널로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씨젠 영상 저희가 여러 번 찍었지만 계속적으로 저희가 씨젠을 맞춰서 주변에서도 씨젠 트레이딩은 저희 영상을 많이 참고하신다고.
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너무 많이 보시는데 그만큼 좋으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저희가 영상 찍는 거고요.
네. 네.
앞으로 여러분들이 차후에 다른 걸 매매하더라도 큰 도움이 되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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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차.
원장님께서 50조 간다고 해서 50조를 향해 가고 있는 현대차.
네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 급등 나왔는데요.
예.
예.
와, 이게 정말 기관과 외국인이 저희를 도왔어요.
<laughs>
정말 저번 주에 찍고 나서 연휴를 끝내가지고 어떻게 움직일까 정말 고민했었거든요.
네. 네.
증권사 추천 종목 중에 제일 많았던 게, 되게 기분 좋았죠.
현대차.
현대차였거든요.
아, 네.
우리 뭐 영상을 보고 추천을 했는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우리도 참 사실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네.
그 운이 좋았던 거는 저희가 분석한 결과라고 또 생각합니다.
네.
이유는 저번에 이제 영상을 보셨듯이 코로나 시대 때 제일 안전한 곳은 두 가지죠. 네, 집과 자동차입니다.
네.
내수 판매량이 33%나 늘어났고요. 그 여파로 일단 영업이익이 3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의미 있게 제일 좋은 캔들이 나왔어요. 갭상승의 양봉, 그리고 쌍끌이 매수. 이 기조로 보게 되면 일단 흐름 자체는 우상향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상태로 움직인다 그러면 아무리 밑에서 음봉이 나온다 그래도 따라오는 5일선과 21선이 밑에 받쳐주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영업이익이 나올 때까지는 사실 이제 43조까지, 아니, 45조까지는 충분히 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좋았고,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지수 현물에서 양수급이 들어와서 되게 좋았거든요. 지수 조정이 나오게 되면 대형주 위주로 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그 시점까지는 상당하게 흐름이 좋을 것이고, 전 세계 전기차, 수소차 넘버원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회사는 현대차가 아직 저평가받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종목을 잘 선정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코스피 현재 대장 현대차, 그리고 코스닥 대장 씨젠, 그리고 앞으로 대장 레고캠.
네, 네. 네네. 그렇죠. 현대차죠, 이제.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레고캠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종목을 잘 선정을 하셨구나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우리 멤버십 회원부터 VIP 회원님들까지 종목에 대한 칭찬을 엄청나게 많이 해주셨고, 누구나 알고 누구나 매매를 하고 싶지만 사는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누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뭐 삼성전자, LG전자, 뭐 현대차 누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들어가는 자리와 나오는 자리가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라이브도 수익이 또 좋았다고.
아우, 장난 아니었죠.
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laughs> 예, 다 먹었습니다.
몇 승, 몇 승인가요?
예.
몇 승?
지금 거래일로 따지면 확률이 지금 5거래일째 단타는 거의 90% 다 먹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손이 좀 느리거나 요 최 근래에 가입했던 분들은 사실 좀 못 따라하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한 두 번, 세 번 정도 트레이딩 아주 소량 10만 원 미만으로 한 번씩 이제 따라 해보신 분들은 좀 능숙해져 가지고 100만 원, 200만 원씩 넣었다 뺐다 들락날락 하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 막 댓글에다가 좋은 말씀 주시는데 정말 고맙고요.
네. 네. 네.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해주셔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종목은 조금 어떤 것들 있었죠?
오늘은 첫 타로 롯데케미칼 들어갔고요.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 한 4% 정도 들어가가지고 오늘 8% 망했지만 11% 터치하고 9% 정도에서 여러분들 다 매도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현대차가 움직이다 보니까 당연히 자동차 이제 중소형주를 해야 되거든요.
네. 관련주. 네.
그래서 성우하이텍 그리고 평화정공 무료 회원님들한테도 좀 드렸어요. 현대제철하고 현대위아 드렸는데 오늘 다 수익권 들어왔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HDC 현대 EP, 현대 EP 예전에 아시죠?
네.
정세영 회장님 계셨던 그 종목이 의미 있는 자리에 들어 수급 들어서 또 매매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와 아이돌 중에서 1분기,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나는 종목으로 두 종목을 보내드렸고요.
네.
그건 DB하이텍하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오테크닉스 반도체 관련주죠.
네.
두 개 종목을 이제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에서 편입하게 됐습니다.
네.
종가였습니다. 종가에.
종가에 있으면 내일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내일까지 흐름이 삼성전자가 움직이는 걸 포착했기 때문에 이 중소형 스몰 캡 종목들이 서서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나 이오테크닉스하고 DB하이텍은 1분기, 2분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영업이익이 여러분들이 HTS로 한번 찾아보시면 기본적으로 100% 성장이에요.
네.
편입해야 될 자리가 왔기 때문에 오늘 종가 추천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이제 종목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변동성장이 너무 힘드시죠? 사놓고 보초선의 매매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넣었다 뺐다 들락날락 할 수 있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시장을 좀 관찰해 주셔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지금 지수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대주주 양도세 아시죠? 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매도의 관점으로 시장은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관점에서 시장에서 항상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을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 가지고 잠깐이라도 보고 나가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찾아뵐 테니 내일 잠시만 들어오셔 가지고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